자, 로그 이의 이거의 값이 자연수가 되려면 이 진수가 이의 거듭제곱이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의 일 제곱, 이의 이 제곱, 이의 세제곱 뭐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나와야 된다. 그랬을 때 자연수가 되는 거죠. 그럼 이거의 값이에요. 이거의 값. 그럼 그래프를 그리면 이게 지금 A축이 되고요. 이게 이제 이 값에 대한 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최고차항 계수 음수니까 이런 이차 함수가 그려지, 그림이 그려지겠죠. 그리고 이거 영이고 여기는 팔이 되겠어요. 그러면 가운데가 사가 나오겠죠. 여기다 사를 집어넣으면 삼십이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이거의 값이 십육이 되겠어요. 그러면 이거의 값이 이일 때와 사일 때와 팔일 때와 십육일 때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 사, 팔, 십육 이렇게 나오는 거죠, 지금. 그러면 이일 때는 A의 개수도 두 개, 사일 때도 두 개, 팔일 때는 두 개, 십육일 때가 하나가 되는 거죠. A의 개수가. 여기에 대해서 B는 이거의 n제곱 근이기 때문에 근이 지금 B인 거죠. 그럼 거꾸로 이거 해석한다면 B의 n제곱이 팔 에이 마이너스 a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팔 에이 마이너스 a제곱은 이와 어, 사와 팔과 십육, 여기 네 개뿐이 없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이 n은 이 이상의 어떤 자연수가 되는 거예요. 그럼 b의 n제곱이 이가 되려면 이 n은 일뿐이 없죠. b도 자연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b도 지금 b라는 숫자도 정수가 돼야 되죠. 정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 이가 나올 수 있는 경우는 없죠. 여기는 만약에 b의 제곱이 이다 그럼 b는 뿔마 루트가 돼버리는 거니까 이는 나올 수 없겠어요. 자, 그러면 b의 n제곱이 이제 사가 될 때는 b의 n제곱이 사일 때는 사는 이의 제곱인 거니까 이 n은 이의 약수가 돼야 되는데 이를 뺀 이의 약수니까 n은 이 하나뿐이 없죠. 그런데 이 a의 개수가 지금, 자, 이건 사가 될 때, 이 사가 될 때 a의 개수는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럼 두 개를 기본적으로 뽑아내고 n이 이일 때는 n이 이면 b의 제곱이 사니까 b는 정수니까 뿔마 이가 나오겠죠. 그러면 이 b의 개수는 두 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개가 나오겠어요. b의 n제곱이 어, 팔이 될 때죠. 팔이면 이의 세제곱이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n은 딱 이거는 삼뿐이 없습니다. 이제 삼의 약수니까 이를 뺀 거니까. 그 다음에 이 팔일 때는 팔일 때는 a의 개수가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a의 개수는 두 개 먼저 먹고 들어가고, 자, 그러면 자, b의 세제곱이 이의 세제곱 팔인 거죠. 그럼 b는 이 하나뿐이 없죠. 그러니까 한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두 개가 나오겠습니다. 자, b의 n제곱이 자, 십육이 될 때, 십육이 될 때는 예, 이 n은 사의 약수입니다. 사의 약수는 일, 이, 사인데 일은 안 되죠. 그러면 n이 이일 때, n이 이일 때는 b의 제곱이 십육이기 때문에, 자, 여기는 십육일 때는 이 십육일 때는 a의 개수는 한 개죠. 지금 a의 개수는 한 개가 나오고 n이 이일 때 b제곱이 십육이니까 b의 개수는 뿔마니까 두 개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자, n이 사일 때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사일 때를 들었으면 n이 사일 때는 b의 네 제곱이 십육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의 네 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게 십육일 때는 십육일 때는 a의 개수는 한 개죠. 지금 a의 개수는 한 개고 여기는 b의 네 제곱이 이의 네 제곱이니까 b는 뿔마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두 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두 개, 여기도 두 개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이 개수는 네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가 세 번 보이니까 여섯 개가 되고 네 개를 합치니까 답은 열 개가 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되겠어요.